아, 좀 파이팅 있게 합시다, 선생님.
어떻게 해야 돼요, 저 괜히 난 긴장한 것 같아.
아, 저 술 한잔 먹여야겠다. 너무.
첫 번째로 살롱케어 제품으로는 아윤채에서 나온 리트리브 라인이 있거든요. 자세한 건 시연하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총 여섯 단계고요.
두 번째 단계는 이 두 제품을 믹스해서 케어로 들어갈 거예요. 두 번째 단계 섞은 믹스 비율에 따라서 무게를 약간 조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발이 좀 두껍고 너무 붕 뜨고 이러시는 분들은 조금 더 무겁게 하시는 걸 좋아하시거든요. 저처럼 이제 머리가 얇고 이런 분들은 또 너무 무겁게 하면 이게 오일리해서 기름질 수 있어요. 그래서 비율을 조금 조절을 해서 해주시면 돼요. 이게 살롱케어의 장점이겠죠? 집에서는 그냥 이제 마스크팩을 한꺼번에 발라버리니까 조절이 힘들거든요. 근데 이제 샵에 와서 하시면 이렇게 모발 타입에 따라서 그리고 고객님이 원하는 느낌에 따라서 조절이 가능해요. 자, 이렇게 바른 다음에 핸들링으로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는 느낌으로 거꾸로 이렇게 눌러주면 훨씬 흡수력이 좋아요. 자, 다음은 세 번째.
그런 다음에 드셔야 되는데. 어? 먹, 먹을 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손상된 모발 표면에 매끄럽게 케어해주는 큐티클 enhancer예요. 큐티클이 이렇게 열려있는 거를 이제 영양을 넣었잖아요, 지금까지. 이걸로 약간 닫아주는 그런 느낌의 제품입니다.
너무 다쳐 계신 것 같아요, 지금. 마음을 좀 열어주세요, 선생님.
제가 처음 지금 촬영이라 좀 긴장을 많이 했는데 다음에 소주 한잔 먹고 와야겠어요.
그다음에 스티머를 할 건데, 스티머는 이 영양분에서 조금 더 열을 가해서 재생 단백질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열을 건조하지 않게 열 처리보다는 수분감 있게 침투력을 높여주는 게 스티머를 사용합니다.
스티머나 기기 처리를 할 때 보통 이렇게 머리를 올려서 이렇게 꼬아서 많이 올리거든요. 사실 이렇게 꼬는 것보다 케어할 때는 이렇게 펼쳐서 모발 끝쪽이랑 이런 부분이 잘 케어가 될 수 있게 이렇게 펼쳐서 고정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야 고루 이렇게 수분감이 열 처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물로 깨끗이 헹군 다음에 마지막 이제 마스크 단계 하면은 끝나요.
벌써부터 차분해진 것 같아요.
보이시죠? 지금 이 느낌. 결이 정돈이 됐어요. 아, 진짜 결이 보니까 색깔이 안 선생님. 아니, 머릿결은 진짜 관리하기 나름이에요.
피부도 그런 것 같아요.
피부는 솔직히 좀 타고 나야 돼요. 저처럼? 보통 끝부분이 손상도가 많으니까 끝에서부터 발라줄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지압 들어갈게요.
무슨 소리죠? 샴푸도 부셔지는 소리인가? 머리가 너무 무거운가 봐. 이 피부에 있는 주름이 두피에서부터 내려오는 거거든요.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두피도 관리를 잘 해줘야 돼요. 그래야 주름도 많이 안 생기고 이렇게.
매일 그럼 샵에 오면은 주름이 펴지겠네요.
그럼요. 집에서 샴푸하는 거랑 달라요. 이게 사실 밑에 마스크를 발라놓은 동안 방치하는 시간 동안 이렇게 지금 지압 서비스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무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고객님 목이 많이 뭉치셨네요.
아팠나요?
자, 이렇게 옆에 보면은 헤어라인을 따라서 이거는 뭐 여기 있죠. 관자놀이 있는 이 부분.
네.
이 부분 정말 시원해요. 이렇게 눌러주면. 집에서도 홈 케어 하실 때도 여기 이렇게 헤어라인을 따라서 침으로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헤어라인을 따라서.
혼자 하면 진짜 힘들겠다.
저 웬만하면 샵에 와서 이렇게 케어하면서 받으시는 게 그냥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살짝만 눌러줘도 되게 시원하거든요.
어떤 기분이에요?
어, 완전 시원한 기분이에요. 너무 영혼 일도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마스크를 충분히 마사지를 해주신 다음에 물로 깨끗이 헹궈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이거를 다 하면 얼마 정도 시간이 걸릴까요?
어, 보통 한 1시간 정도 케어 시간은 걸리시고,
어, 생각보다 짧네요.
네.
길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한 시간이면 충분하세요. 근데 이제 뭐 머리 스타일링 하시거나 하면 한 시간 반 정도 걸리시는데 좀 케어하는 날은 그냥 말리고만 가시는 게 제일 좋긴 하거든요, 머리.
내일 머리 감아도 돼요?
웬만하면 하루 정도는 안 감으시는 게 조금 더 오래 유지도 되시고 좋으세요.
어, 진짜.
결 정리된 거 보이시나요?
어, 진짜 많이 잡혔다.
머릿결이 처음보다 어, 엄청 많이 좋아졌어요.
그게 끝이야?
완전 놀라운 효과인 것 같아요.
그 놀란 거 맞아요? <laughs>
지금 결이 다 잡혔거든요. 그래서 한 번으로는 백 퍼센트 그건 힘들지만 결이 거의 다 잡힌 상태예요. 자, 이렇게 살롱에서 받은 케어를 오래 유지하고 싶으시면 홈 케어 제품도 같이 써주시는 게 좋아요.
홈케어 제품을 뭘 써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요새는 천연, 뭐 비건, 먹는 것도 친환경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르네휘테르 제품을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르네휘테르를 선택하신 이유는?
르네휘테르가 이제 고객님들이 밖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브랜드 중에 헤어 전문 브랜드여서 저희가 르네휘테르를 선정하게 되었어요. 자, 첫 번째 홈 케어 단계로 쓸 수 있는 제품인데요. 르네휘테르의 두피 세럼인데 이거는 샴푸하시기 전에 자극을 많이 받고 햇볕에 많이 노출된 두피를 샴푸하기 전에 조금 진정시켜주는 제품이거든요. 이 어플리케이터로 이렇게 갈아 끼우신 다음에 셀프로 그냥 가르마 라인 있는 데부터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혼자 해볼까요, 혜진님?
이렇게 샴푸하기 전에 집에서 혼자 화장실에서 뚜껑만 갈아 끼우시고 잘 흔든 다음에 이렇게 먼저 발라주시면 좀 두피 진정이랑 뭐 정화 효과 이런 성분이 있는 제품이거든요. 어때요?
어, 혼자 하기도 정말 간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느낌이 저도 해봤는데 시원해요. 그래서 샴푸 들어가기 전에 약간 나 이제 샴푸할 거다 이런 준비되는 느낌?
오, 되게 시원하다. 가려움증 있는 분들한테도 좋고 마음의 안정을 찾고 싶을 때
아, 저요. <laughs> 저 마음의 안정 찾고 싶어요.
두피 진정 효과랑 건조한 모발 그리고 가려운 두피에도 이렇게 발라주시면서 그리고 샴푸랑 트리트먼트 효과를 더
극대화시켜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자, 이렇게 고루 발라주신 다음에 샴푸하러 가볼게요.
저희는 앱솔리 라인 뭔가 고급지지 않나요?
어, 케이스가 진짜 너무 예쁘네요.
으로 샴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향 느껴지세요? 그리고 음, 오백 원 정도 동전 입안에 짜서
네, 되게 시원한 향 나는 것 같아요. 되게 향수 향 나는 것 같아요.
음.
음.
향을 느껴보세요, 여러분. 향 가져가세요. 살롱 케어처럼 못하지만 가볍게 샴푸를 해주세요.
자, 두 번째 단계는 앱솔리 라인의 마스크. 맛있게 생겼다. 배고파요. 사실 이거는 살롱 케어고 집에서는 이렇게 떠서 보통 이렇게 하죠. 손에. 쉽고 빠르게 갑시다. 머리 기신 분들은 이렇게 밑에서부터 골고루 잘 발라주시고, 자, 이렇게 마스크를 바르기 전에 물기가 너무 많으면 흡수가 잘 안 돼요. 그래서 타올로 물기를 충분히 제거해 주신 다음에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살롱 케어처럼 스티머가 집에 없잖아요. 그러신 분들은 집에 있는 랩이나 그리고 이런 건 비닐캡, 헤어캡 같은 거는 요새 많이 팔더라고요. 다이소나 올리브영에서 이렇게 머리를 집어넣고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충분히 두시면 훨씬 효과를 좋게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 압솔리 라인의 마스크는 자연 유래 케라틴 성분이 단백질이 다섯 배, 다섯 배 이상 들어있어요. 그래서 모발 안에 단백질을 채워주고 끈적임 없이 안에 코어를 가득 채워주는 그런 라인의 제품이에요.
샴푸 향이랑은 다르게 향수향인데 샴푸 향은 좀 덜 달고 어때요?
네, 달달한 좋은 향기가 나는 것 같아요.
한입 해보실래요?
어,
어, 지금 약간 얼굴 리프팅 된 것 같은데 살짝? 되게 여기 예쁘게 나온다, 조명이.
아주레에서 조명 맛집?
네, 조명 맛집 샴푸실이었네요. <laughs> 아주레 포토존 샴푸실.
솔직히 누워서 찍으세요. 눕샷. 이제 말리기 전에 르네휘테르 압솔리 케라틴 에센스로 먼저 젖은 상태에서 바를게요. 끝이 제일 많이 상하니까 끝 위주로 먼저 바르고 두피 쪽은 최대한 안 닿게 해서 손을 손가락 결 사이사이 발려질 수 있도록 다 발라주세요. 그 다음에 드라이를 하시면 됩니다.
오늘 쓴 두 제품 다 콩이 베이스예요. 콩이 베이스로 돼 있어서 단백질이 충분히 들어있고 오메가쓰리가 같이 함유되어 있어요.
먹는 오메가쓰리 머리에
엔젤링 보이세요?
엔젤링은 맥주에만 있는 거 아니에요?
엔젤링은 이제 모발에.
머릿결 어떠신가요?
처음이랑 비교하면은 완전 부드럽고 찰랑찰랑해진 것 같아요.
오늘은 오가닉 제품으로 살롱 케어와 홈 케어를 추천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